계속 갑시다. 결국 원했던 진도까지 가지는 못하고 끝나겠는데 11번도 사동 피동 얘기하는 거니까 보시면 됩니다. 11번 봅시다. 결국 아까 보기는 내가 지나가면서 빨리 읽어버렸지만 결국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걸로 바꿔보란 얘기야. 이히리기 우구추만으로는 사동피동의 의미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보던가 이렇게 바꿔봤을 때 더 자연스러운 걸로 바꾸란 얘기거든. 자, 해보자. 1번부터. 경미에게 동생을 업혀보냈다. 일단 업다에 히었다라 그래가지고 원형에다가 히가 사용이 된 거. 근데 이게 사동인지 피동인지 해보자고. 경미에게 동생을 업게 하다야, 엎어지다야, 어지다야, 개하다야.
개하다.
업게 한 거지. 누군가가 동생을 경미 등에다가 업어버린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 누군가가 이렇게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1번은 사동이고요. 2번에 체육복이 철조망에 걸려 찢게 하다야, 찢어지다야. 체육복이 막 스스로 막 가가지고 이렇게 찢게 할 수 있어? 안 되잖아. 이거 체육복은 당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잖아. 사물이니까. 그래서 얘는 찢어지다 해서 얘가 피동이겠네. 일단 기가 쓰였다는 거. 그래서 답은 2번 하고 넘어가면 되겠는데. 자, 아이들에게, 이거 에게가 생략된 거야. 가슴속에 희망을 안겨주었다. 희망을 안어지다, 안어지다, 안게 하다. 아이들이
안게 하다.
안게 하다 뒤에 주었다가 붙어있잖아. 그러니까 누가 시켰다라는 의미가 뒤에 주었다에도 들어가 있지. 그리고 아이들에게니까 누군가가 아이들에게 희망을 안게끔 만들어 놓은 거지. 이거는 시킨 것, 사동의 의미로 볼 수가 있어요. 학생들에게 주로 신문사설을 읽혔다. 누군가가 학생들에게 신문사설을 읽혔다. 읽게 하다. 사동의 의미지. 그리고 잘 봐. 다 목적어랑 많이 쓰여. 희망을, 사설을, 동생을 전부 다 목적어 사용되어 있지. 근데 체육복의 철조망에는 목적어 있어 없어? 목적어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서 목적어를 보아도 충분히 사동피동을 알 수가 있지만 이거보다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건 개하다와 어지다로 바꿔보는 수가 좋겠지. 마지막에 옥상에서 모형 비행기를 공중에 날리어지다, 날아지다, 날어지다. 말이 돼? 날린 거잖아, 누군가가.
누군가가 옥상에서 모형 비행기를 공중에 날리게 했다. 이게 사동이겠죠? 그래서 답은 2번. 12번 봅시다. 자, 이거는 개쉽다. 이거 따로 안 하고 빨리 빨리 갈게요. 소리대로 적고 어법에 맞도록 함. 소리대로 적는 거 이거 뭐야? 15세기 국룰 소리대로 적기, 이어적기, 연철. 기억나? 아씨, 기억나야 돼. <laughs> 15세기 국룰은 이어적기야. 지금 쓰는 게 끊어적기랑 이어적기를 같이 쓰는 거고, 우리나라말은. 그래서 눈물과 흐르다는 기역과 니읒의 원칙을 모두 충족시킨 것이다. 눈물 어떻게 발음해요? 그냥 눈물이지, 예린아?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 마찬가지로 흐르다도 그냥 흐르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소리대로 적기도 했고요. 어법에 맞도록 한 것도 맞지? 뭐 축약되거나 탈락되거나 한 거 없죠. 1번 맞고요. 설거지는 표준어의 발음대로 적은 것이므로 기역의 원칙을 따른 것이다. 설것. 이렇게 쓰는 미친 사람은 없겠지. 설거지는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법에 맞도록 쓰면 이렇게 써야 돼. 끊어적기에 쓰면 이렇게 쓰라는 거거든. 근데 이어적기에 놓은 거 소리 나는 대로 씀. 그래서 2번도 맞고요. 낮잠 결합된 말을 낮잠으로 적는 것은 기역의 원칙을 따른 것이다. 낮잠 소리대로 나는 대로 어떻게 합니까? 소리대로 쓰려면 어떻게 돼? 하나부터 해보면 되지. 뭐 일단 니은 첨가될 만한 구석이 없죠? 빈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뭐부터 하면 돼? 음절의 끝소리 규칙 때려주시면 됩니다. 나, 대표음, 디귿. 그리고 기역, 디귿, 비읍, 오는 예사소리는 된 소리로 적는다. 그래서 짬. 소리대로 적을 거였으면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쓰는 거는 어법에 맞도록 함이지. 그래서 기역의 원칙이 아니라 니은의 원칙을 따른 거. 답은 3번이죠. 이파리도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거니까 기역이고, 같이도 형태소가 지닌 뜻이 분명히 드러나도록 갓에다가 뒤에 이가 붙어 있어도 그냥 갓, 이 형태대로 적는 거. 이거 끊어적기 니은의 원칙을 따른 것이다. 맞습니다. 바로 할 수 있는 빨리 넘어가는 거 넘어갑시다. 빨리 넘어갈 수 있는 건. 13번. 예빈아, 이거 답 뭐야? 이거 한글 맞춤법 이건 뭐 오래 걸릴 문제도 아니지?
네.
희경이랑 효린이 오늘 일찍 와서 나랑 이거 다 했어. 너 한번 물어보자. 답 뭐예요?
3번.
답 3번. 맞지? 싹둑은 싹둑으로 써야 되고요. 같다는 누가 이걸 치읓으로 써? 지읒입니다. 가지다기 때문에 지읒이고요. 만만하고 치 않다. 그래서 아유, 이거는 좀 개 같은 건데요. 일단 답은 3번인 건 알 건데 그냥 짬내서 얘기를 하자면 까지를 줄인 거야. 만만하지 아니하를 줄여서 만만찬입니다. 얘네 합쳐 축약돼가지고 치고요. 얘네 합쳤으면 아닙니다. 그래서 만만치 않은 일이다. 이렇게 쓰는 거. 널따랗다는 널다랗다 이렇게 안 쓰지. 널따랗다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겹받침의 소리가 발음했을 때 들리지 않으면 소리 나는 대로 적도록 함이 원칙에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맞고, 승률은 리을로 써야지. 승률. 넘어갈게요. 자, 봅시다. 14번은 좀 얘기를 해야 돼요. 어간의 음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 거 기역부터 봅시다. 14 기역. 어간의 음이나 예개 요거 혹은 이 얘까지는 명사형 어미. 그리고 어간 마찬가지로 어간 플러스 이, 히. 이거는 부사로 된 거, 부사형 어미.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한대? 원형 그대로.
이게 기역이었고요. 니은은 봅시다. 다만, 그러니까 요렇게 됐는데도 다만 원래 뜻, 어간의 뜻과 멀어진 것. 멀어지면 어떻게 된다고? 소리 나는 대로. 디귿. 어간에 이나 음 이외의 모음으로 된 접미사. 얘가 붙으면 어떻게 하래? 원형을 밝혀 적지 아니한다. 이게 소리 나는 대로 쓴다라는 말이죠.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1번부터 맞춰서 봅시다. 같이. 이거 같다에 이 붙어서 부사처럼 쓰이는 거죠? 그러면 원형을 밝혀 적는다. 기역됐고. 그런데 너무. 너무는 뭐냐? 넘다에다가 이렇게 우가 붙어 있는 건데, 우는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붙어서 다른 형태로 바뀐 것은 원형에 밝혀 적지 아니한다. 이건 디귿에 맞는 거기 때문에 1번 안 된다라고 했었고요. 자, 문열이, 문열이. 이거는 지금 잘 쓰는 말이 아니라 뭔 말인지 모를 텐데, 이거 첫째 맏이, 첫째 자식을 얘기하는 게 문열이에요. 그래서 엄마 뱃속에 문을 열고 나왔다. 그래서 문열이. 원형대로 쓰면 문, 뭐야? 문 열다. 네, 문열.
이가 붙은 건데 이거 명사형 어미 이가 붙어서 문열이인데 문을 열다라는 뜻이랑 첫째 자식이라는 뜻이랑은 너무 많이 멀어져 있지 않니? 그래서 어간의 뜻과 멀어지면 소리 나는 대로 쓰면 이거는 니은에 해당되는 얘기 때문에 일단 안 돼요. 그럼 2번 제끼고 3번 믿다에 음이 붙어서 믿음이 됐네. 기역에 해당되는 얘기. 부사로 된 것은 원형을 밝혀 적는다. 원형을 밝혀서 적었지. 믿음 됐고 알도 알다의 어간 알에다가 음 요렇게 된 건데 이거는 앞에 자음이어서 미음만 들어가는 거. 그래서 어간의 자음 리을이 붙었을 때는 미음을 그냥 붙였음이야. 뭐 바뀐 게 있니? 바뀐 게 없지? 그냥 합쳐진 거야. 이거는 바뀐 게 전혀 없으니까 니은에 해당되는 밝혀졌지 아니한다. 원형을 밝혀 뭐야 소리 일단 안 되네. 그러면 이건 기역이지. 밝혀 적어버렸으니까. 그 원래 어간을 밝혀 적었으니까. 애매하면 자주 보면 되게요. 잤다에다가 우가 붙어서 디귿은 맞고 니은이 안 되네. 3번 제끼고 웃다 웃에다가 음이 붙었어. 원형을 밝혀 적어. 됐지. 웃음. 걸음. 이거는 거르다. 여기서 어간 어디야? 예빈아? 거르까지겠지? 이건 어미일 거 아니야? 그래서 거르다에다가 약간 거르는 거지. 음 혹은 미음 붙어가지고 걸음 이렇게 붙어진 거. 그런데 원래 뜻과 너무 멀어져 버려서 바뀐 것이라도 어간에 멀어진 것은 원형을 밝혀 적지 아니한다. 소리 나는 대로 걸음. 그래서 니은. 근데 지붕. 이거 니은 되고 지붕은 안 돼. 집에다가 웅 붙은 거거든. 집은 어간이니? 명사잖아. 해당 안 되지. 디귿으로 해당이 안 되지. 명사니까. 명사는 어간이고 그딴 거 없어요. 그냥 명사예요, 명사는. 미다지, 미닫다에다 이 붙었어. 원형을 밝히어 적는다. 됐죠? 노름. 이거는 놀다 의 어간 노래다 음이 붙었어. 놀음으로 해야 되는데 플레이와 도박이랑은 너무 갭이 큰 거 아니야? 이 놀음이라는 말은 도박인데 어원 자체는 노는 거에서 왔겠지만 도박은 뭔가 대가를 이렇게 걸어놓고 해야 도박이잖아. 그래서 원래 그냥 플레이하는 즐겁게 노는 것과는 너무 거리가 멀어졌기 때문에 뜻에서 멀어져 버렸다고. 니은의 예에 해당이 되지. 도박이랑 노는 거랑 그렇게 치면은 단속 뭐하러 해? 도박 카지노 단속 뭐하러 해? 그냥 노는 건데요. 그래서 제일 도박꾼들이 많이 하는 게 아, 이거 그냥 저희 재미로 친 건데요. 그러면 재미로 쳤으면 깜빵 안 갔겠지. 도박이기 때문에 깜빵 가는 거야. 원래 뜻과 너무 멀어졌죠. 그리고 마개도 막다, 거부하는 거지. 막다에다가 이거는 에 요렇게 붙어 있는 건데 이외에 모음 접미사야. 에 돼, 안 돼? 되죠? 얘가 돼, 안 돼? 모음 시작 접미사잖아. 그래서 원형을 소리 나는 대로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 묘래서 마에다가 여기 빈자리잖아. 연음 되는 거 인정? 인정. 마개, 막는 것, 막는 물건, 마개. 그래서 답 5번 해주시면 돼요. 원하는 대로 진도가 안 되네요. 자, 15번 봅시다. 하나하나 하면 안 되는 거여서 사이시옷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맞춰 적는다. 이거 니은 첨가될 때 사이시옷 쓰는 거 그 얘기하는 겁니다. 순우리 합성어 어근 어근 돼 있는 거, 파생어 어근 접사 돼 있는 거, 앞말이 모음으로 끝난 경우에 뒷말의 첫 소리가 된 소리로 나는 거 A. 이것도 하나하나 해야 될까? 빠르게 그냥 보기만 보고 갑시다. 선지만 보고 시간이 없으니까. 비랑 물 이거 순우리말 두 개 됐지? 비가 한자는 아니죠? 물도 한자 아니죠? 순우리말 두 개. 그리고 B가 뭔지 보자. 니은 물 앞에 빈자리, 뒷말의 첫소리 니은 미음 앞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그래서 빗물은 어떻게 돼? 발음하면?
발음해보세요. 요렇게 나요. 그래서 이 빈 비에다가 물 붙였는데 여기 니은 소리가 덧나기 때문에 요거 시옷으로 사이시옷 썼다는 얘기야. 이거 1번 맞아요. 2번 나루 플러스 배는 나루도 순우리말이야. 이거 강가를 얘기하는 나루에다가 배. 기역 순우리말 순우리말 됐고요. A 뒷말 첫 소리가 된 소리 나는 거. 이거 발음 어떻게 하면? 뒷말 첫 소리가 된 소리로 나는 것 A 맞아요. 나무 플러스 잎 이것도 순우리말 순우리말 한자 아니죠? 됐고요. C 뒷말의 첫 소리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것. 나, 문. 니은 니은 덧소리 나는 거 됐어요. 양치와 물, 니은, 양치는 이거 한자 옆에 써 있으니까 한자어겠네. 뒤에 물은 우리 순우리말인 거 됐지? 그래서 니은의 경우 순우리말과 한자어 됐고요. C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면 이거 양치물 이거 어떻게 써요? 니은 니은이 덧날 수가 없지. 빈자리가 한 곳밖에 없는데 어떻게 니은 니은이 덧나? 니은만 덧나야지. 그래서 이거는 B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C가 아니어서 답 4번입니다. 그래서 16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시간이 너무 모자라네요.